안녕하세요 제말 원어민 중국어입니다. 책을 좋아하신다면 중국에 가셨을 때꼭 서점에 한번 들러보십시오. 신화수댄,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오랜 역사를 지닌 큰 서점입니다. 여기에서 책도 고르고 문학 체험도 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신화수댄에는 철학, 사회, 과학, 교육, 법률, 자기개발, 아동도서, 교재 등 다양한 도서를 분야별로 진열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방문했을 때 어떻게 효율적으로 책을 구입할 수 있을까요? 그럼 여기에 필요한 표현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점에서는 어떤 표현을 사용할까요? 자주 쓰는 문장 함께 보시죠. 무슨 책을 찾으세요? 동화책을 찾습니다. 패션 잡지를 찾습니다.

我找童话书，我找时装杂志，我找年画，我找挂历，我找世界地图。文具请问文具柜台在哪儿？在二楼语言类书籍旁边。 请问文具柜台在哪儿？在二楼语言类书籍旁边。请问文具柜台在哪儿？在二楼语言类书籍旁边。请问文具柜台在哪儿？在二楼语言类书籍旁边。특정분야의서적을찾고있으면여행도서는어디있어요 컴퓨터 도서는 어디 있어요? HSK 관련 서적은 어디 있어요? t o p e o 관련 서적은 어디 있어요? 류 서적은 어디 있어요? 뉴의 서적은 어디에 있어요? 뉴 관련 서요뉴의 교육 관서在哪어디 있어요? 뉴욕 관련 서적서어 电脑类图书在哪儿？H H K 考试相关图书在哪儿？托福考试相关书籍在哪儿？旅游类图书在哪儿？电脑类图书在哪儿？H H K 考试相关图书在哪儿？托福考试相关书籍在哪儿？ 베스트셀러는 어떤 책이에요? 추천해주세요. 최근 창작서는 나아서는 나아가, 최근 창작서는 나아 최근 창서는 나아가, 최근 창작서는 나아가, 는 최근 창서나서는서 请您参考今年的畅销书排行榜。请您参考今年的畅销书排行榜。请您参考今年的畅销书排行榜。《逻辑高手》这本书卖得很火。《逻辑高手》这本书卖得很火。《逻辑高手》这本书卖得很火。《逻辑高手》这本书卖得很火。 지금까지 서점에서 자주 쓰는 문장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럼 저희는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지!